22년도 한 해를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하시고 전도자의 여정 속에 있게 하시고 때가 되매 역사 속에 흘러가는 그 흐름 속에 새해를 허락하시고 또 새롭게 출발하고 도전할 수 있도록 보호자의 축복으로 도전하며 불가능에 도전하며 무한한 능력에 정말로 도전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또 한 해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특히 하나님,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이제 23년도 새해를 맞이하여 정말로 미래 지도자로 준비하며 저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것으로 출발하며 도전하며 그래서 다가올 미래 우리 후대 시대를 준비할 수 있는, 그래서 2030, 2080 시대의 주역이 되며 후대에게 분명한 복음의 언약을 전달할 수 있는 증인들로 삼아 주옵소서.
아멘.
한 해를 시작하며 또 한 주간 말씀 속에 인도받기를 원하는 우리 대학의 제자들 축복하시고 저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래서 대학 속에 흑암이 무너지고 그 속에 준비된 제자가 찾아지며 전도운동, 말씀운동, 생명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영광은 주님이 받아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창세기 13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3장 18절 우리 한 절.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단을 쌓았더라. 아브라함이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있었지만은 그 어려움을 지나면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예배 성공하는, 그 말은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런 아브라함의 선택입니다. 이걸 보고 우리는 영적 서밋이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23년도에 영적 서밋으로서 정말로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기도 세팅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부분을 놓고 좀 우리가 회복해야 될 부분이 아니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영적 서밋의 세팅입니다.
우리는 이미 복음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에 복음 가진 자로서 영적 서밋으로서의 영적 시간을 갖고 영적 서밋으로서 하나님과 어떤 소통을 할 것인가. 오늘 아브라함은 단을 회복하면서 예배를 회복하면서 하나님과 회복하면서 모든 것이 풀렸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영적 서밋이라고 했을 때에 우리가 복음 가진 자로서 하나님 앞에 서는 자를 보고 영적 서밋이라고 하는데, 서론에 있어서 뭐냐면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 학교에, 교회에 한 사람, 우리 학교 현장에 한 사람. 이 한 사람이 누구냐는 겁니다. 그래서 좀 오늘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 하루 24속에 5분, 대학생이니까 이제는 뭡니까? 22년도에 5분이었으면 23년도는 한 10분 정도만, 24속에 10분 정도만 좀 투자할 수 있는. 그래서 정말로 뭘 해야 되냐면은 이걸 어떻게 내 속에 시스템화할 거냐면 이게 사실 키입니다. 결국 시스템이 안 되면은 지속을 못 하거든요. 운동도 그렇고 학업도 그렇고 모든 것이 사실은 뭡니까? 움직이는 자동차도 시스템이 될 때 자동차가 굴러가고, 비행기가 시스템이 될 때, 또 군대도 마찬가지 시스템이 될 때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거지, 시스템이 안 돼버리면은 작전을 수행할 수가 없는 거죠. 그 마찬가지로 영적 서밋에 있어서의 가장 여러분 올해 새해를 시작하면서 뭡니까? 이게 뭐 실천할 거 실천. 정말로 우리는 시스템화 만드는 이 부분을 놓고 실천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어제 가서 새해 아침 첫 시간에 우리 사모님하고 같이 기도하면서 12시 넘어서 첫 시간에 기도하면서 새해를 또 놓고 좀 실천할 수 있는 방안들, 다짐할 수 있는 방안들. 그래서 좀 모르겠습니다. 실천할 수 있는 방안 중에 하나가, 그리고 새해에는 가정 예배를 회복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실천 방안을 좀 잡으면서, 그래서 좀 새해에는 어떻게 해서라도 정말 실천을 통해서 시스템화 시켜야 되겠다. 이 부분들을 좀 도전할 수 있는. 그래서 이것이 23년도에는 뭐 해야 되냐? 도전해라, 도전. 응? 불가능에 도전하고 무한 능력에 도전할 수 있는. 그래서 그 도전을 통해서 와야 될 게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것을 찾는 그런 우리 대학의 제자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시스템화 되어져야만 뭐가 됐으면 날마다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날마다 항상. 근데 이게 안 돼버리면 날마다가 사실은 어렵습니다. 왜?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좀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이 이 응답을 받았으면 좋겠고, 그래서 오는 게 뭐냐, 25라는 거죠. 요 24 시스템이 돼서 오는 게 뭐냐면 25다 이런 거죠. 그래서 올해는 정말로 25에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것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영적 서밋이 맞다면은 영적 서밋다운 세팅을 해라. 그 세팅 중에 오늘도 해야 될 게 바로 기도 세팅이다. 이 부분을 놓고 정말로 좀 오늘 서론의 말씀처럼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전부 다 여기에 집중하면서 만들어내야 됩니다. 이거 안 만들어내고 만약에 졸업을 한다. 사회 나가면은 더더구나 할 수 없는, 아침에 눈 뜨면 출근하기 바쁘지, 뭐 업무하면서 직장 가갖고 뭐 이 시간을 갖는다 사실 어렵걸랑요. 응? 그러면 이게 시스템화 되어 있으면은 어려울 게 없죠. 이미 내 속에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어제 그저께 우리 기재부에 우리 Remnant 한 명을 만났습니다. 만나서 대화를 해보니까 세상에 <clears throat> 요즘은 그 신년, 대통령 신년 준비한다고 새벽 3시까지 일을 하더라고요. 새벽 3시까지. 그래서 그 새벽 3시에 퇴근해갖고 갖고 눈 잠 한숨 붙이고 또 아침에 또 출근하고. 정신없답니다. 뭐. 5급 사무관인데도 제일 막내래. 그 기재부에서는 제일 막내래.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우리 Remnant 파트가 금융 파트더라고. 응? 그러면서 자기도 왜 여기에 왔는지 처음에는 몰랐다는 거예요. 올 수 있는 어떤 뭡니까, 실력이나 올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자기를 몰아서 글로 보냈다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그게 발견됐다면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지 않겠느냐. 응? 그러려면은 네가 할 수 있는 건 영적 서밋이다. 네가 영적 서밋이 되어지고 그 힘으로 나머지는 할 수 있는 거지. 그 속에서 치여가지고 네가 만일에 너 능력으로 너 힘으로 한다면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겠냐. 그런데 하나님 주시는 힘을 가지고 한다면은 얼마든지 도전할 수 있고 가능하다. 어? 요셉을 봐라. 요셉은 말 그대로 할 수 있는 조건이 없었지 않느냐. 노예가 뭘 할 수 있겠느냐. 응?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는 말 그대로 보디발을 살렸고 감옥을 살렸고 애굽을 살리는 바로왕을 살리는 사람으로 바뀌지 않느냐.
그래서 반드시 너에게 기회가 올 거다. 그게 바로 네가 가는 여정이 로마가 맞다면 로마로 가는 여정에서 반드시 너는 가이사 앞에 서는 시간이 온다. 그걸 놓고 준비해라. 응? 그때를 위해서 너를 하나님이 이곳에 보냈고 준비시킨다. 제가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5급에서 4급 되려면 몇 년 걸리냐 했더니 한 12년 정도 걸린다네요. 제일 길대요. 5급에서 4급으로 올라가는 시간이. 많게는 한 15년 정도도 걸린다고. 그래서 그랬더니 하는 소리가 뭐 진급도 진급이지만 이 길은 평생 가야 될 길이기 때문에 평생을 가야 나중에 상급이나 상급 되면 국장 정도 된다네요. 국장급. 응? 그리고 1급이 <coughs> 차관보 정도 된다고 하네요. 그 차관은 임명직이니까 차관보까지는 진급을 할 수 있다네요. 그러려면 평생을 그곳에 있어야 몸담아야 되지. 이제 좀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하나 있는데 그게 이제 줄을 얼마만큼 잘 서냐에 따라서 빠를 수 있고 정권이 바뀔 때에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저 대통령실이나 청와대 쪽으로 이렇게 만일에 과거 같으면 청와대 쪽으로 가면 진급 케이스가 되는 그런 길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정말로 영적 서밋이 이것만 되어져 버리면 문제될 게 없다. 응? 왜요? 남들이 모르는 힘의 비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세상 사람들은 말 그대로 영적 세계를 아는 사람이 끄집어낸 게 뭡니까? 우주의 능력이잖아요. 우주의 힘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 우주의 능력, 우리가 좀 하늘을 3단계로 본다면 삼청천과 둘째 하늘과 셋째 하늘과 둘째 하늘과 첫째 하늘로 본다면은 일반적으로는 첫째 하늘로 사는 사람들이고 좀 영적 세계를 아는 사람은 둘째 하늘, 그 둘째 하늘을 지고 있는 존재가 악한 영들이죠. 그 다음에 뭐 셋째 하늘이 뭡니까? 보좌의 능력, 보좌의 하늘이라는 거죠. 요걸 우리가 좀 안다면은 사실은 지금 뭡니까? 소위 세상의 이 첫째 하늘을 살고 있는 사람을 누가 다스리고 있습니까? 둘째 하늘의 지배자 악한 영들이 지금 사실 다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 악한 영들을 다스릴 수 있는 비밀은 보호자의 셋째 하늘밖에 없다는 거죠. 바울은 기도 속에서 바로 셋째 하늘을 봤던 사람이고 하늘의 보좌의 비밀을 본 사람. 이사야도 하늘 보좌가 열리면서 보좌에 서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본 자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은 말 그대로 뭡니까? 영적 서밋으로서 실제로는 뭡니까? 세상이 모르는 뭘 얻어야 된다? 보좌의 보좌의 뭐예요? 힘을 회복해야 된다. 보좌의 힘을. 이제 이런 부분을 놓고 좀 우리 한번 말씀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아멘.
자, 시대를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대가 바로 뭡니까? 족장시대입니다. 우리 족장시대를 놓고 볼 때에 한 사람이죠. 누굽니까? 우리 창세기 오늘도 본문에서 나오는 뭐예요? 13장 18절에 13장 18절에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이 오늘도 단을 쌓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영적 서밋 자리에 서는 그때부터 아브라함의 인생은 바뀌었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과 얼마만큼 우리가 소통할 수 있겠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결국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의 선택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할 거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 선택되어지는 하나님을 선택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내 능력이 80이다. 하나님이 오늘도 역사성 20이다. 여기 낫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 80으로 내 능력 20으로 사는 게 낫겠습니까? 그건 선택에 달렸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로 좀 한 시대를 놓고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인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창세기 22장 1절로 20절에 누굽니까? 이삭이죠. 이삭은 말 그대로 아버지를 통해서 족장시대에 선택을 하며 이 영적 서밋으로서 사실은 수양의 비밀을 통해서 영적 서밋의 자리, 영적 서밋의 응답, 영적 서밋의 비밀을 깨닫는, 그래서 자기 대신 오늘도 수양이 죽는 사실을 오늘도 분명히 봤다는 사실이죠. 그걸 놓고 볼 때에 오늘도 아브라함이 이런 영적 서밋의 아버지가 아들에게 언약을 전달하는 그것이 바로 22장 모습입니다. 그래서 언약을 각인시키면서 정말로 하나님은 이 이삭에게 100배의 축복을 준과 동시에 르호봇의 비밀을, 르호봇의 경지를 주시는 것을 보게 되죠. 100배의 오늘도 뭐요? 응답을 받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100배라고 했을 때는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100배 정도 돼야만 세계 선교할 수 있고 뭐 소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거죠. 한 배 가지고 두 배 정도 가지고는 먹고 살기 급급하죠. 근데 100배 정도면 얼마든지 뭐요? 선교사업, 하나님의 나라 사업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좀 여러분들 이런 응답 속에서 좀 인도되어지고 또 준비되어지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세 번째는 누굽니까? 창세기 32장 23절로 32절입니다. 32장 23절로 32절입니다. 누굽니까? 야곱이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입니다. 야곱은 언제 영적 서밋의 자리에 섭니까? 얍복나루에서 천사와 씨름하면서 하나님이 그 이름을 바꾸지요. 말 그대로 뭐요? 하나님이 이름을 뭘로 바꿉니까? 이스라엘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고 하면서 오늘부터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바꾸는, 개명해주는, 그때부터 이 야곱에게는 뭐 12지파의 응답 속에서 결국 이스라엘 응답을 받게 되죠. 또 누굽니까? 창세기 37장 37장 1절로 11절입니다. 누굽니까? 요셉이죠. 요셉은 뭡니까? 아버지를 통해서 전달받은 그 언약이 어떻게 꿈으로 나타날 정도로. 이게 바로 영적 서밋으로서의 기도 세팅이 됐던 시대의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게 족장시대에 있었던 바로 한 사람들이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정말로 한번 좀 시대에 뭐 많은 시대가 있겠습니다만 좀 시대를 좀 생각하면서 한번 좀 살펴봐야 될 부분이라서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애굽 시대입니다. 애굽 시대에 과연 그 한 사람은 누굽니까? 말 그대로 뭐요? 우리가 잘 아는 모세죠. 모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시대의 이스라엘 민족을 어디에서요? 바로의 손에서 노예에서 해방시키는 그런 사실들을 보게 되죠. 이런 한 사람, 하나님 앞에 준비된 그 한 사람, 영적 서밋으로 그 한 사람. 또 누굽니까? 우리가 잘 아는 여호수아. 모세에 이어서 여호수아지요. 그 다음에 갈렙. 이런 사람들, 여호수아, 갈렙, 라합, 그 다음에 이드로, 이런 한 사람들을 통해서 애굽 시대를 움직이고 그 시대의 주역으로서 사실 민족을 이끌었던 그런 사실들을 보게 되죠. 우리가 잘 아는 뭐 라합 같은 사람은 이방인 여자잖아요. 응? 이방 여자지만은 말 그대로 뭐요? 영적 서밋의 자리에 섰을 때에 하나님은 그 이방 여인 라합을 통해서 뭡니까? 그리스도의 메시아의 언약이 이어지는 이런 사실들을 보게 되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나는 그러면 시대에 어떤 사람으로 준비되어질 것인가, 이런 것들을 놓고 고민하면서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영적 서밋으로서 미래 지도, 결국은 뭡니까? 여러분은 미래 지도자들입니다. 대학의 제자들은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진짜로. 하나님이 왜 나를 대학에서 보내서 이 전공을 하게 하고 준비할 것인가? 미래 지도자입니다. 어떤 지도자입니까? 2030, 2080 시대.
아멘.
2030, 2080 시대의 주역이다, 주역. 요 주역을 위해서 뭡니까? 지도자를 준비하는데 이 주역에는 누가 연결되어 있다? 반드시 뭐예요? 후대가 연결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의 지금 여러분이 미래를 놓고 준비하면서 여러분이 준비되어진 것만큼 후대에게 전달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국 여러분의 후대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1세대들도 보니까 결국 우리 1세대 다음 후대들이 세워지기를 바라고 후대들을 준비하는 그 일을 놓고 고민하지 다른 거 고민 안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면 지금의 여러분이 미래 오늘 요 시기에 주역이 됐을 때 후대를 놓고 뭘 준비할 거냐 했을 때 영적 서밋으로 준비되는 것이 여러분이 해야 될 첫 번째 오늘도 도전이다. 이 사실들을 놓고 좀 기도하면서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뭡니까? 블레셋 시대입니다. 블레셋 시대. 이 블레셋 시대에도 한 인물들이 있지요. 누굽니까? 한나 같은 사람. 또 누가 있습니까? 사무엘, 이새, 다윗, 사무엘. 또 뭡니까? 이새. 이새의 아들 뭐예요? 다윗이죠. 응? 한나의 아들 사무엘, 이새의 아들 다윗. 이런 블레셋 시대에 소위 말해서 그 어려운 전쟁 시대였지만은 그 속에서 뭐예요? 하나님은 이런 한 사람들을 통해서 그 시대를 이끌었고 그 시대에 영적 서밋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회복시켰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런 것들을 놓고 볼 때 좀 우리는 많이 좀 생각을 해야 된다는 사실. 네 번째는 뭡니까? 바벨론 시대입니다. 바벨론 시대를 놓고 볼 때도 한번 몇 사람 되겠지요. 특히 다니엘 같은 사람. 그 다음에 뭐가 세 친구지요. 다니엘과 세 친구. 이들을 놓고 볼 때는 대단하죠. 포로로 잡혀가서 사실 출세했잖아요. 그죠? 뭐 왕궁에 들어갔다는 것은 굉장한 포로로서는 출세한 거죠. 그러면 밥 먹고 사는 데 사실 지장 없어요. 그런데 그 출세를 마다 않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뜻을 세우면서 심지어는 죽음이라는 그 극한 상황 속에서도 뭐 죽으면 죽지 뭐 그리 아니할지라도 그 유명한 말을 남기는 그런 뭐야 한 사람으로서의 시대를 움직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무슨 말입니까? 영적 서밋으로서 하나님 앞에 섰던 하나님과 소통했던 바로 그들이었다는 사실. 그러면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그 시대를 맡기고 그 시대를 움직였다는 사실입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에스더, 또 누굽니까? 에스더와 함께했던 모르드개. 그 다음에 뭡니까? 재건운동했던 느헤미야.
이런 사람들이 뭡니까? 바벨론 시대의 주역들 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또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속국시대입니다. 속국시대 누가 있겠습니까? 속국시대에 좀 볼 수 있는 것은 사실은 뭡니까? 누구라기보다는 초대교회죠. 초대교회 한 사람. 또 그 다음에 초대교회 한 사람이면서 또 뭡니까? 그때 당시에 제자들과 70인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속국시대에. 또 누가 있겠습니까? 바울 같은 사람. 또 바울을 통해서 세워졌던 제자들. 이런 사람들이 있겠죠. 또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대가 어떤 시대가 있겠습니까? 여섯 번째 보면은 우리가 속국시대를 지나서 어떤 뭡니까? 어떤 시대가 있겠습니까? 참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속국시대에 이런 한 사람을 통해서 결국 뭡니까? 로마가 뒤집어지는, 로마가 바뀌는, 로마가 복음화되는 역사들을 보게 되죠. 여섯 번째 좀 생각할 수 있는 시대가 어떤 시대냐면은 좀 중세 시대를 좀 볼 수 있겠죠. 중세 시대. 중세 시대에 우리가 아는 대로 뭐야? 루터 한 사람, 아니면 뭐 칼빈 한 사람, 응? 이런 한 사람들을 통해서 영적 서밋 한 사람을 통해서 사실 보좌의 이 어마어마한 비밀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사실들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 이 보좌의 힘을 통해서 뭔가 시대를 바꾸는, 시대를 변화시키고 시대를 살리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기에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영적 서밋으로서 정말로 무엇이 세팅되어져야 되냐 했을 때 뭐예요? 정말로 시스템화 되어져 버리면 보좌의 축복을 회복하고 누리는 이 부분만 회복돼 버리면 시대를 움직이는 주인이 된다.
아멘.
이런 사실도 놓고 정말로 좀 올해는 응답 25회이기 때문에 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면 좋겠다. 마지막 일곱 번째 좀 생각할 시대는 뭡니까? 우리 소위 말해 우리 현대시대라고 보면 되겠죠. 이 현대시대의 한 사람 뭡니까? 우리가 따르고 있는 유광수 목사. 제가 이걸 생각하면 아 그렇다. 현대시대 한 사람은 유광수 목사다. 사실은. 뭐 여러 사람이 있겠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한 소리입니다. 응? 우리 입장에서는 유광수 목사, 저 밖에서는 뭐 유광수 목사로 하겠어요. 그러나 우리 입장에서 오늘 이런 흐름 속에서 영적 서밋의 이 흐름 속에서 지금 우리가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사람이 누굽니까? 유광수 목사잖아요. 응? 그래서 제가 현대시대의 한 사람은 누구냐 했을 때에 영적 서밋으로서 오늘도 뭐요? 한 사람을 예를 든다면 유광수 목사가 아니겠는가. 이런 사실들을 좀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렇습니다. 좀 생각을 하고 또 기도가 회복되어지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결론에서 여러분이 정말 이게 그럼 뭐냐 했을 때 하나님 뜻이 맞냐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5장 16절로 18절. 하나님 맞냐는 겁니다. 이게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맞다면 여러분 뭐 해야 됩니까? 뭐 해야 됩니까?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해야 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뭐야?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이 진짜 맞느냐 이 말입니다. 맞다면은 여러분들은 뭡니까? 누려야 되고, 여러분들은 뭡니까? 기도 시스템 속에 들어가야 되고, 뭡니까? 감사할 수 있는. 누림과 기도, 감사 외에는 없는 거죠, 사실. 하나님 뜻이 맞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결국 무슨 자리에 섭니까? 로마를 향하고 가이사 앞에 서야 된다.
아멘.
방향은 로마고 여러분 설자는 가이사다. 이 일에 여러분은 뭡니까? 증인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게 바로 영적 서밋이 세팅해야 될 기도 세팅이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말씀의 흐름 속에 말씀을 따라가면 됩니다. 우리가 23년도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을 가려면 어떻게 합니까? 말씀 따라가면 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뭐야? 오늘도 출애굽시켜서 하나님이 인도하셨던, 가나안을 인도하셨던 방법이 바로 뭐냐면 언약궤잖아. 언약궤를 앞세워서, 말씀을 앞세워서 언약궤 움직이면은 가고, 언약궤가 서면 서고, 그 언약궤를 어떻게 인도했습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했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40년 광야입니다. 그 말은 인생 광야다 이 말이죠. 그러면 반드시 어디에 했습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인생 광야, 40년 광야 끝났습니까? 아니잖아요. 가나안으로 들어갔잖아요. 응? 오늘 저와 여러분 이런 사실들이 맞다면 여러분 인생도 23년도는 정말로 이런 시대를 보면서 보좌의 힘을 가지고 승리하는, 멋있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정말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 뜻을 가진 자들의 영적 서밋으로서 정말로 이제는 보좌의 비밀, 보좌의 이 어마어마한 능력, 보좌의 힘을 회복하는 기도 세팅을 통해서 남은 생애가 미래 지도자로 준비되어지며 특히 한 시대의 주역으로 후대에게 언약을 전달하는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영광은 주님이 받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 축복하심이 영적 서밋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기도 세팅의 이 어마어마한 비밀 속에 들어가보자. 그래서 보좌의 축복, 보좌의 능력을 회복해서 시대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대학을 살리기를 원하는 모든 언약의 백성들 머리에 저들의 개인과 가정과 미래와 생애에 섬기는 교회 위에 우리 대학 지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